자음을 이제 소리 내는 방법에 따라서 해볼게. 자음 모두 몇 개? 열아홉 개. 방해받는 위치가 있지. 그게 소리 나는 위치였지. 소리 나는 위치에 따라서 몇 개 분류했니? 다섯 개 분류했지. 어떻게 분류했니? 앞에부터 들어가자. 입술, 잇몸, 체니천장, 여린입천장, 목청. 그렇게 다섯 개로 분류했지. 소리 내는 방법도 다섯 개로. 소리 내는 방법도 다섯 개로 분류할 거야. 자, 자음은요. 자, 소리 내는 방법에 따라서 소리 내는 방법에 따라 공기 흐름이 방해를 받아 소리값이 정해지는데 방법에 따라서 다섯 개, 파열음, 파, 마찰음, 파찰음, 비음, 유음 이렇게 다섯 개가 됩니다. 파열음은요. 자, 막았다가 팍 터뜨리는 거야. 파열, 파열되다, 깨트리다 이런 뜻이고 파열. 공기가 공기 흐름을 어디서 막혔냐면 입술에서 막혔다 팍 터뜨리면 입술 소리가 되는 거고 연입천장 속에서 막혔다가 터뜨리면 여린 입천장의 파열음이 되는 거야. 공기의 흐름을 막았다가 터뜨리는, 터뜨리면서 소리를 내는데요. 그게 브, 드, 그. 브는 어디에서? 입술에서 딱 막았다가 터뜨리고, 여기 드는요 잇몸에서 막았다가 터뜨리고요. 그리고 기역은 여린 입천장에서 딱 막았다가 딱 터져 나옵니다. 그게 파열음이고, 그 다음 마찰음은요 막힌 거 없어요. 마찰음 막힌 거 없고요. 그냥 부딪히는 것만 있는, 부딪히는 것만 있어. 막힌 느낌 없어. 공기 통로를 좁히고 좁은 틈 사이로 공기를 내보내요. 마찰을 일으키면서, 마찰을 일으키면서 내는 소리인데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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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세 개야, 세 개야. 여기 봐. 파열음 여기 막혔다가 빵 터져 나오지. 여기는 그냥 좁아지기만 해요. 막히진 않고 좁아지기만 하고 좁아지면서 탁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두 개의 성질이 같이 있는 거 파찰음, 파열음하고 마찰음의 성질이 같이 있는 거 파찰음이야. 여기 봐. 막혔다가 터지면서 또 좁아져. 그래서 막았다가 서서히 터트리면서 터뜨리면서 다시 마찰 내는 거, 부딪히는 소리야. 그래서 즈, 쯔, 츠 이 세 가지가 자, 마찰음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비음 갈게요. 비음은요, 코소리야. 코비자야. 입안의 통로를 막고 코로 공기를 내가지고 내보내는 소리인데, 코, 코를 막고 한 소리를 내면 좀 이상해요. 미음, 니은, 이응이 콧소리고요. 그 다음 유음은요, 유, 허를 유자야. 자, 혀끝을 잇몸에 가볍게 대었다가 떼거나 혀끝을 잇몸에 댄 채 공기를 거의 양옆으로 흘려보내는 소리. 흘려 보내면서 내는 소리인데 리을이 하나뿐이야. 리을. 그래서 브는 브 파열음이지. 파열음이면서 입술에 파열음, 입술 소리면서 파열음이고 스 잇몸 소리이면서 마찰음, 즈 생이 천장 소리면서 파찰음, 음 미음은 비음, 을 리을은 유음이지, 그지? 밑에 보자. 자, 어, 떡 할 때 떡. 자, 자음의 공통된 종류 떡 쌍디귿이지, 그지? 이거, 이거 무슨 애? 쌍디귿은 디귿은 파열음이지, 파열음. 파열음이고 여기서 파열음, 어, 파열음 가면 되겠다, 그지? 파열음. 이렇게 가자. 기역도 파열음이잖아. 디귿도 파열음이고 기역도 파열음이지. 가 보자. 자, 상, 어, 디귿, 쌍디귿도 파열음이지, 기역도 파열음이지, 그지? 이렇게 찾아가 보면 됩니다.